하늘에서 마가 주렁주렁 달립니다. 열매마 심기 작업이에요. 뿌리마도 같이 심어도 됩니다. 퇴비를 살포했습니다. 똑같아요. 일반 농사하고. 거름 같은 건 많이 줘도 되고, 나는 100평 밭에다가 퇴비를 살포했고, 그리고 이제 친환경을 하니까 화학비료를 주지 않고 유박을 두 포대를 뿌렸어요. 그리고 이제 유기질 비료 아리랑이라는 것을 한 포대를 여기다가 뿌려줬어요. 가장 중요한 작업이 트랙터 로타리지요. 퇴비와 기타 비료 등을 골고루 섞이게 하고 땅을 부드럽게 해주는 가장 중요한 작업이 로타리 작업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 다음은 이제 두둑을 만들어야겠죠. 여기에다가 휴립기를 이용해 가지고 두둑을 만들고 비닐을 씌우고 그리고 마를 심을 계획을 갖고 있어요. 여기는 100평 중에 한 20평 정도가 마밭이에요. 시동을 걸겠습니다. 여기 먼저 이 밸브를 내려요. 잠긴 밸브를 내리고 시동 스위치를 온해 놓고 줄을 잡아당겨요. 이 기계의 장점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건 좋지만은 후진으로 가야 된다는 것이 가장 불편한 점이에요. 뒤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뒷걸음질을 쳐야 되는 것이고, 언덕배기나 기타 장애물 같은 데가 있을 때 굉장히 위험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조심해서 해야 돼요. 내가 올해 귀농 11년 차인데도 항상 자신 없고 하면 할수록 계속 겁이 나는 것이 이것이에요. 내 실력만 믿고 과신하다가는 꼭 일을 저질러. 그러니까 기계를 만질 때는 항상 조심하고 신중하게 하셔야 돼요. 기계 만지는 데 왕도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요. 두둑을 지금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감자하고 같이 심어야 돼요. 지금 상황이. 이 두둑이 원래 2m 이상 거리를 떨어져야 되기 때문에 빈 골이 있게 마련이에요. 그 자리는 지금 이 마싹이 우거지기 전에 수확이 가능한 거거든요. 6월 한 중순이나 중하순에 감자는 수확을 하기 때문에 충분히 그 사이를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 그 방법을 택하고 두둑을 만들고 있습니다. 소리가 커요. 원음으로 한 10초간 들려드릴까요? 두둑을 만들고 비닐로 씌우는 거 과정까지 다 통과했어요. 이건 뭐 흔해 빠진 거고 상투적인 것이라 그냥 대충대충 넘어가고, 중요한 것은 이제 마를 심는다는 거, 마 심는 것에 치중하고 신경을 곤두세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지금부터 잘들 보세요. 그 안에 좋은 팁이 있습니다. 이것이 열매마의 종자입니다. 잘들 보세요. 촉이 터 있죠? 자, 오늘 드디어 열매마를 심습니다. 여기 있는 것은 감자 종자인데요. 먼저 심고 남았어요. 이 밭은 한 100평 정도 되는데 여기다 다 심는 게 아니고 지금 이제 감자를 심고 또 마도 심고 해야 돼요. 근데 마하고 감자는 지금 수확기가 다르기 때문에 감자는 6월 20일경이면 이제 수확을 하죠. 마는 가을까지 가야 될 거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그동안에 가을까지 두려면 이게 좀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그래서 이 마는 한 최하 2m나 3m 정도 거리를 둬야 되기 때문에 이 사이에다가 그 마를 가장자리에 심고 가운데에다가 두 두근 두 개는 감자를 심어야 돼요. 수확기가 다르기 때문에. 그럼 나머지가 뭐 텅텅 비어 있기 때문에 싹이 우거질 때까지는 이제 감자를 심어 먹어도 충분하기 때문에 작년하고 똑같이 그 방법을 선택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감자밭인지 마밭인지는 잘 몰라요. 이제 싹이 나보면 알겠지만은 분명한 것은 여기 그 마를 한두 둑 심고 그 사이에 두 개가 감자라는 거죠. 그리고 끝까지 안 심고 저쪽에 끝자락에 한 5m나 10m 구간에 그 정도만 심을 거예요. 나머지는 다 감자를 심어야 돼요. 그리고 마 종자도 뒤늦게 그냥 달라는 사람들이 많아갖고 다 못 줬어요. 그래서 나는 지금 좋은 거 못 심고 잔챙이만 심어야 돼요. 그래도 뭐 지금 심을 때가 돼가지고 이거 작년에 동해를 입었다가 썩어서 일부러 막 베어낸 건데 상관없어요. 이런 건 잔챙이 씨가 이제 초기 텄어요. 이거 딱 좋아요. 이런 거면 뭐 한 20g, 30g 나가는데 얘들 뭐 통짜로 심으면 좋아요. 이것도 막 상태가 안 좋은 건데 나는 어쩔 수 없이 이거 심는 거예요 그냥. 여러분들은 좋은 거 심으시고 나는 별로 안 좋아도 이렇게 심는 거예요.
요런 거 이거 한 4, 50g 되나? 요런 거 지금 초기 텄으니까 딱 좋아요. 애들은 그냥 심으면은 잘 올라올 거예요. 그리고 이제 며칠 있다가 한 구독자님들 한번 보시고요. 아니면 이제 심으신 분들한테 일일이 제가 연락을 드려가지고 어느 정도 컸나, 30cm 정도 자라나오기 시작했을 때부터는 이제 연락을 드려가지고 줄 매는 거 어떻게 매줬나 확인할 거예요. 그리고 잘 해보자고요. 그러면 서로 간에 그 정보도 공유하면서 실패하지 않게, 작년에 내가 그 태풍으로 인해서 무너지기도 했는데 그런 일을 겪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연락을 드릴 테니까요. 영상을 보시면서 같이 소통하면서 농사를 하자고요. 이제 마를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많지가 않아 가지고 나는 올해는 한 1m에 하나씩 심어 보려고 그래요. 작년에는 1m 20에 심었는데 집어넣고 1m에 하나 심으려고 그래요. 올해는 심는 방법을 약간 달리해서 모종 이식기로 해봅니다. 간편하더라고요. 농장에 있는데 그전에는 안 써본 건데 모종만 되는지 알았더니 이걸로도 해봤더니, 감자 심기 할 때 해봤더니 아주 성능이 사람을 한 5배가 넘는 거예요.
릇을 별도로 갖고 와야 되는군요.
이게 이제 수동 모종 이식기인데 1인 3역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보니까 뚫는 사람 따로, 종자 넣는 사람 따로, 흙 덮는 사람 따로, 이런 식으로 여러 명을 구해서 했는데 이게 아니고 그 원타치로 가능한 거예요. 또 서서 하고 그 비료바구니 같이 큰 데다 해서 어깨에다 둘러매고, 이건 적어서 그냥 들어날라는데 둘러매고 쭉 지나가면서 뚫고 씨 넣고 들어 올리면은 한 방에 끝나더라고. 그래, 이런 방법도 있나 싶은 게 참 어이가 없던 거요. 한 4-5배 성능이 있고 빨라요, 그 마치. 이런 사실을 몰랐던 거예요. 괜히 그 모종만 심는지 알았더니 이걸로 됐던 거예요. 참 별일. 앞으로는 이제 이걸로 심어야겠어요. 감자도 마찬가지. 이걸로 잘 심어지더라고요. 그냥 뚫고 지나가면 되는 거, 서서 지나가면 되는 건데 몰라서 그냥 표시해 놓고 뚫고 한 개씩 집어넣고 흙으로 덮고 그랬는데 일사천리로 되는 걸 몰랐던 거예요. 그래서 농업이라는 건 끊임없이 배우는가 봐요. 참. 어쨌거나 한 20여 평 심는데 한순간에 할 수가 있었죠. 감자 심는 것까지 뭐 순식간에 2시간도 안 걸려서 100평을 다 심었으니까 참 장난도 아니죠. 별거 아니에요. 이렇게 지나가면서 뚫고 씨 넣고. 이건 1인용인데 2인용이 또 있어요. 손잡이가 달려 양쪽에 돼 있고, 그거는 한 사람은 그것만 하고 또 한 사람은 쫓아가면서 넣어주는데, 그것이 더 훨씬 더 성능이 좋아요. 능률이 더 두 명이 해야 되는 건데 2인 1조로 그것이 이거보다 훨씬 더 쉬워요. 그리고 한 손으로 다 이걸 꽉꽉 쥐어야 된다는 것이, 흙살이 여기는 좋으니까 그렇지 돌이 있다거나 약간 흙살이 안 좋은 데서는 힘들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걸 더 추천드려요. 손잡이가 달려 있어요. 그걸로 하는 게 훨씬 나아요. 그걸로 한번 해보세요. 자료 화면을 올려드려 볼까요? 한번. 이거예요. 이게 훨씬 더 좋아요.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나는 이제 혼자 하니까 이런 식으로 했지만서도 능률이 뭐 보통 5배에서 10배까지도 늘릴 수 있어요. 요즘에 농촌에 일손들이 없어요, 별로. 그래서 보통 70대, 80대 할머니들을 하라고 하는데 젊은 사람이 없어요. 외국인 노동자들도 많이 와 있고, 그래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기왕이면은 그 일손을 줄인다는 것이 결국은 비용 절감이거든요. 놀이 삼아 하는 것도 아니고 어차피 하려면 수익 창출도 해야 되니까 아무래도 그 능률을 올리는 게 낫겠죠. 더 좋은 방법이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 같이 채택 좀 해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정보 교류잖아요.
다 심었습니다. 자, 이제는 애프터 영상입니다. 여기서부터 이 짜투리가 시작되는 데죠. 짜투리 빼고 요만치 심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 둘, 세 개. 중간중간에 감자를 심었기 때문에 이 촘촘하게 심으면 안 돼 가지고 포기 사이는 1m로 했고요. 저기가 이제 작년에 절반은 실패한 자리요. 바로 옆에 작년에 심었던 자리인데 모든 작물이 심었던 자리에 그 이름에 또 심으면 안 돼요. 이렇게 건너뛰어 줘야 돼요. 그걸 갖고 연작 피해라고 하는데, 연작 피해를 보는 작물이 있고 그렇지 않은 작물이 있어요. 근데 대부분은 심었던 자리에 또 심지 않는 게 좋아요. 지금 여기 파이프가 이렇게 늘어져 있죠. 이게 뭐냐면 작년에 태풍으로 인해 갖고 주저앉은 거예요. 이쪽은 살아남고 저쪽은 폭삭 주저앉아 가지고 피해를 많이 봤어요. 그래서 피해를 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걸 뜯지 않고 남겨둔 거예요. 여러분도 이런 피해를 보지 말라고. 이러니 이게 무너졌으니 마싹이 견뎠겠어요? 한 3분의 1 정도는 끊어지고 막 해가지고 죽었죠. 그래도 일어나게 세우면 또 일어나게 세우면 또 끊어질 것 같아서 그냥 두고 수확을 했죠. 그래서 이런 일이 되풀이 되지 않고 여러분들은 반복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보여드리려고 남긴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렇게 이런 전철을 밟지 마라 하고 그래서 남겨놓은 거고, 이건 나중에 뜯어 가지고 여기다 이제 하면서 튼튼하게 세워줄 거예요. 오늘은 간단하게 보여줄 거예요. 이거 뭐 지금 감자하고 짬뽕이 되면 안 되니까 그 사이에다 감자를 심었다라는 거, 나중에 이제 크면서 보니까 이게 마싹이 자라났을 때 20cm, 30cm 올라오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 이제 그 이전에 해주는 게 사실 좋아요. 왜냐면 마싹이 끊어질 경우가 있으니까 손상을 입으니까 미리 말뚝을 박아놓고 그물을 쳐주면서 올라가는 게 사실 더 낫죠. 근데 30cm 자랐을 때 해주면 이제 확실하게 올라가는 게 보이니까 그렇고, 나 같은 경우는 이제 미리 해놓을 거예요. 미리 시설물 만들어 놓고 마싹이 나면 그때 오이 그물을 쳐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면서 한번 해보세요. 나는 오늘 마를 심었다라는 거. 근데 제주도 같은 경우는 한 보름도 넘는 것 같은데, 강원도나 그 전라남도 같은 데는 뭐 여기하고 기후가 다르죠. 전라남도 심어도 좋고, 강원도나 경기도는 오늘 아침에도 얼음이 얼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감안해 가지고 약간 늦게 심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 서두를 건 없어요. 근데 심어도 될 것 같아서 날씨가 따스해서 이제 오늘 심은 거예요.
열매마의 성장 과정은 이래요. 잎사귀가 참 진하죠. 녹색 하트고요. 원래 그 세력이 무성해 가지고 얼굴을 가릴 정도로 하트 모양 잎사귀가 커요. 그리고 7월 중순쯤 되면 이렇게 잎사귀 사이사이에서 마가 맺히기 시작을 해요. 그러다 보면 점점점 굵어져요. 관상수로서 아주 최고예요. 쭉쭉 그냥 굵어지는 거 보면은 정말 신기해요. 도토리만한 거, 밤알만한 게 있는가 하면은 어떤 거는 훨씬 더 크고, 처음에는 우글쭈글하다 나중에 위로 올라갈수록 둥글해요. 모양이. 처음에는 엄청 심하다가 위로 둥글둥글해져요. 이게 모양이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내 주먹마다 큰 것도 있어요. 내 주먹보다 더 큰 것도 있어요. 이거는 한 몇백 그램 되더라고요. 그런 순간 9월달이 되고 나면 주렁주렁 무게가 굉장해요.
이렇게 열매마는 여건만 좋아지면 굉장히 달려요. 수확량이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달려요. 그리고 SNS를 통해 가지고 구독자님들하고 똑같이 잘해보자고요. 그리고 마가 얼마나 우리 몸에 좋은가는 검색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아실 거예요. 제주도에서부터 충청도, 강원도, 경기도까지 여러분들이 SNS를 통해서 기분 좋게 농사 한번 잘해보자고요. 여러분들의 대풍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